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드디어 출시가 됐네요. GTA5, Grand Theft Auto 5, PC판입니다. PC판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스팀에서, 예약 구매로 구매를 했어요. 무슨, 뭐, 특전 비슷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일단 시작하죠. 예. 자, 역시 강도 게임. 범죄자의 삶을 체험해보는 그런 게임이죠. 시작하자마자. 강도질부터. 가봅시다. 자, 1인칭 모드가 된다고 그랬죠? PC판부터. 어, 지금 두번을 쓰고 있어가지고, 약간. 근데, 1인칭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 뭐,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지금 테스트 겸해 가지고 몇번 플레이 해 봤는데 여기가 무슨 은행이 아니라 밥캣 시큐리티라고 무슨 어 민간 경비 회사 뭐 그런 거 같은 건데 거기 금고에 돈을 좀 보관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은행 같은 걸못 믿으니까. 근데 거가 지금 털리는 거지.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너무 허술한 것 같아. 자, 전화기 꺼내서 자, 폭파. 빠르르르르르르 <laughs> <laughs> 자, 이거는 그래픽이나 그런 게 엄청 강화돼서, 출시됐다는데 저는 컴퓨터가 따라주 못하가지고 뭐 이렇게 엄청나게 화질이 좋진 않고요. 어차피 그리고 이거 녹화하고 다시 인코딩하고 업로딩하고 그러면은 그뭐 화질 이렇게 이 좋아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로 뭐한 어, 테스트를 한 이틀 정도 했어요. 지금 녹화하고 플레이하고 이잘될수 있도록 네, 원활하게 될수 있도록 적당한 수준에서 타협을 해야지. 다음에 형편이 나와지면뭐 그래픽 카드를 <웃음> <웃음> CPU는 괜찮은데 그래픽 카드가 지금 많이 딸리거든요. 그래서 형편이 좋아지면 그래픽 카드를 좋은 걸 해가지고 뭐 즐겨볼 수도 있는데 지금 영상 하는데는 뭐별 문제 없을 것 같고. 자이경기원하씨좀 무리하신 것 같아. 자, 알트, 레프트 알트를 누르면은 사람을 바꿀 수가 있다. 자, 이거 지금 안죽일려고 다른 데 쏴봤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 방어세를 당기면서 우리편이 죽어가지고 게임이 끝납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잔인하지만 보기 싫은 분들은 잠깐 눈 감으시고, 똥! 크흠 <laughs> 바라봐라봐라. 지금 스토리 모드를 이제 할 건데요. 에. 조금 테스트 겸 해봤는데 스토리 모드보다는 그냥 오픈 월드를 막 돌아다니는 거. 그거 진짜 재밌던데 그냥 아무런 목적 없이 로스 산토스 로스 산토스를 그냥 돌아다니는 밤거리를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 해도 <laughs> 되게 재밌어요. 아, 지금은 안 바뀌는구나. 사실 뭐 죽진 않겠지 지금. <laughs> 처음에는 이 조준하는 것도 좀 어렵더니 네, 테스트 몇번 하니까 괜찮네. 돌아가자. 원래 이 게임들은 이렇게 측면을 뚫어야 측면을... 어... 창 뒤에 있는 거 잡은 거 같아. 온다, 온다, 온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숨지 말고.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얘들은 총을 이렇게 진짜 막 서서 자 일단 살고 보자. 근데 사실 이제 GTA 5가 출시된 지가 1년 가까이 넘어왔기 때문에 뭐 스토리나 그런 거는 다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뭐 모르는 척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이론 죽었어. 너무 가까이 갔나 봐. 야, 이것도 처음 해보네. 내가 안 죽는 줄 알았는데, 어제부터지? 아, 여기서부터, 아, 조심해야겠네요. 안 죽는 줄 알았어. 자, 그럼 성실하게 경찰들을 잡아줍시다. 왜 무브야? 아까 나 무브하다 죽었다니까. 자아까제 너무 무리했지만 그렇다고 뭐 너무 천천히 갈 수가 없잖아. 자, 여기서 너무 무리했던 것 같아. 패션! 잡았나 야야 나도 좀심지해 <laughs> 죽었어. 자 어우 나는 거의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을 수도 있다니 어 버리고 다 잡았나? 어. <웃음> <웃음> 자, 지금 이거 뭐다 아시는 거니까. 어, 잠깐만. 아직 안 끝났지? 자, 마이클이 지금 FBA하고 짜가지고 자작극 버리는 거죠? 어 자, 일단 운전. 원래 자동차 도둑이 자동차를 훔치는 게이 그랜드 데프트워로의 뜻이니까 예. 게임을 조금 해본 테스트 겸 해본 바로는 이 자동차 조종이 운전이 굉장히 중 굉장히 중요한 예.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이거 안되는구나 그거 분리타임 비슷하게 느려지는거 근데 저러고 나서도 저렇게 부딪치고 나서도 기차 계속 가나? 자주 있는 일인가봐 나는 자 지금 헬기 헬리콥터를 바로 가가지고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마이크리크를 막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굉장히 어색한 그런 그런 행동을 하더라고. 자, 얘가, 얘가 벌써 스나이퍼한테 총을 맞았는데 일부러, 어, 총을 맞으려고 여기서 서성거리죠. 우리 총쏜 사람들 뒤로 간다. 지금 보니까. 돈가방이 지금 트레버한테는 하나도 없어요. 마이클이 하나 있고, 제, 브래든가 쟤한테 하나 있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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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는 뭐, 일단 죽이다 보면은, 얘 너무 무리해서 온다. 오! 이 아주 안좋았어 어. 계속 잡는 거 아니었어? 이게 도망가는 거지. 난 저기서 나온 저 여자가 지금 할머니인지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 애인지 모르겠어. 얼굴은 할머니같이 생겼는데. 좀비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총 엄청 맞았네. 트레버 자, 이 눈보라 속으로 트레버는 사라지죠 자, PC판 그래픽은 어차피 대부분 이제 보시는 분들도 모바일로 보시기 때문에 네. 뭐 그래픽 여기서 엄청 좋아 봤자 보시는 분들은 비슷비슷할 거에요. 그래서 렉 없이 좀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타협점을 찾았고, 이 양반은 경찰인가? <laughs> 자, 지금 장례식의 주인공 마이클이죠. 저렇게 해서 죽은 걸로 위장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that you will show mercy to our friend. 자, 그랜드 테프트 오어 5 GTA 5. 자, PC판입니다. PC판. 뭐스토리에큰변화 없겠죠. 컴퓨터 PC 사양이 아주 좋다면 굉장히 멋진 그래픽을 즐길 수 있다고 그러는데 예. Your son, James. 자, 그거는 안되고 자, 이, 방, 이 장면을 여러번 봐가지고 자, 그 Why? 이후로 몇년 지났나봐요 한, 한 10년, no. 10년 정도? 그, 자작극은 and 성공한 것 같고 That's our standard for goodness. This country's 하지만 이, 가정사라든가뭐 yeah. 그런거는 yeah. 원활하지 you? 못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정신 선생님한테 지금 상담을 받고 있죠. 자 래핑맨 게임 채널 거의 대부분 구독자 분들이 이제 청소년 분들이니까 여기 나오는 이 뭐라 볼까 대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있을 거예요. 굉장히 수위가 높더라고요. 막 대놓고 뭐 잔인하거나 아니면은 뭐 성적인 묘사를 대놓고도 하더라고. 어쨌든간에. 예, 그래서 이해가 안 그래서 그런 부분 제가 이제 강조하지 않고 너무 심한 부분은 좀 편집도 하고요. 음, 이, 그리고 아, 이게 뭐 한글 자막도 진짜 엄청 공들였어. 예. 아주 자연스러운 우리나라 욕으로 잘 <놀람> 바꿔놨더라고. <재벅하더라고. 놀람> <놀람> <놀람> 아이겠. 어. <laughs> oh. sure 음. <laughs> 이 아, 아주 익숙한 노래가 나오죠. 아, 여기서는 렉이 생기네. 자 지금 PC 지금 간당간당한 PC 사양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렉이 좀 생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 할 때는 괜찮을 거예요. 아 그래픽 카드를 바꿔야 되나?

자, 이 둘은 지금 알바 중인데요. 어, 할부로 고급차를 구입한 사람들이 할부 돈을 안 내면은 가가지고 차를 몰래 그 얘기는 안 하고 이제 다시 압류해서 갖고 오는 그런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Whatever, homie. Yeah, homie. This the s p i n a u g t right here. Your boy Simeon wasn't a good shit. Man, <laughs> get 아, your ass in me. Bring your ass, fool. ah 차가 두 대여서 얘네들이 둘이 오는 거였구나. Come on. h i t c o m Damn. This nigga must got the baby. 자, 여기서부터지, 이제. 고양이. And all this shit paid for with bad credit. 자이두대 중에 한대자 빨간 거 타겠습니다 자 이제 이차 가지고 그 우리 일시킨 자동차 판매상한테 가면은 되는거죠 하지만 어, 조용히 가겠습니까 Yeah. I w a n see what it do. y hey, hit me on the s p e a k e r n o h it's like that? For show, homie? 잠깐. 라디오 꺼야 돼. 자, 알았어. Right up here, homie. 아, 전화. 스피커폰으로 얘기하자고 했지 오, 이씨. 시작하자마자. 근데, 차를 아주 걸레로 만들어서 갖고 와도, 이 주인 아씨가뭐 그렇게 뭐 문제 삼거나 그러진 않아서 다행이더라고요자 이렇게 하면은 불리 타임처럼 느려지면서 예. 쉽게 조종을 할수있니다 어차피 레이싱 게임은 아니잖아 오 최대한 안 죽이도록 할게 사람을 예 해치지 않도록 아이씨 부딪혔어 늦었어. 얘를 또 내가 앞질로 가면 안돼 또. 자 여기는 영화 찍는 스튜디오를 지나서. 여기서 사람 어우리어 엘리언 엘리언 복장한 사람들 여기서 지나가면은 좀 늦고 바로 꺾이더라고 어이구 hey, hey, 어디로 가는 거야 저희 오, 어, 조금 익숙해졌어요 이제 공중에서 어떻게 조종하는 거야, 이거? 자, 레프트 으아이, 아이씨. 자, 뺑소니. 오, 아이. 이걸 눌러줘야 돼. 안 그러면 제가 너무 빨리 가가지고. 빨리 가는 건 아니죠. 내가 못하니까. 우. 자저 뒤에 차 나오고. 아 씨. 오우 부딪히지 마. 부딪히지 마. 아, 이거 이거. 자, 이걸 좀 눌러놔야지, 어디 갔어? 아, 저리 들어갔구나. 자, 여기까지 요 어, 오, 쉽지 않네. <laughs> 자, 이제부터는 이제 경찰이 쫓아옵니다. 그래서 경찰 따돌리고, 자, 여기서 그 차가 완전 그냥... 벌레가 됐네. 자 일단 예 이게 시작이죠. 그래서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죠. 일단은 프랭클린하고 아니지 마이클하고 트레버가 강도 해가지고 돈을 훔쳤는데 그거는 마이클하고 마이클이 꾸민 자작극이었죠. 그래서 마이클은 죽지 않았고 다른 삶을 살고 있고 프랭클린은 이제 아직까지는 마이클하고 프랭클린하고 어 누구야 트레버하고 잘 모르는 이 흑인 이렇게 이런 알바 합법적이긴 한데 차를 가서 훔쳐오는 거지 사실은 이런 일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일단 경찰을 어 제껴 내고 어그 자동차 판매상한테 가보도록 하죠 어떻게 되는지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